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prophetic 아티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그림언니 인생 토크의 자넷 현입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평안하셨나요? 그림언니 인생 토크에서는요, 그림을 통해서 우리 삶 속에서 일어나는 많은 이야기들과 또 회복, 치유 이런 것들을 그림과 함께 풀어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뮤지엄에 가서 그림들을 보든지 아니면 또 책을 통해서 옛날에 그 명화들을 보면요, 그 명화를 통해서 수많은 이야기들이 그 안에 숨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림을 읽는다는 것은 그 시대를 읽는 거랑 똑같아요. 그 시대의 사상이라든지 그 시대에 유행했던 것들, 옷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가구, 인테리어, 건축, 그거 모든 것들을 우리는 그림을 통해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읽고 싶은 그림 바로 옆에 있는데요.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를 기억하십니까? 어떤 분들은 주님과 만났던 그 시간 또 그 날짜를 일 분 일 초까지 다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주님을 만났던 그 사건을 왜 우리 인생에서 잊지 못하는 걸까요? 그날 이후에 우리의 인생이 변했기 때문이 아닐까요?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눌 그림은 바로 마리아의 이야기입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머리털로 그 발을 닦고 또 그 발에 입 맞추고 그 다음에 향유옥합을 그 발에 부었죠. 저는 오늘 이 그림을 여러분과 함께 읽어보고 싶어요. 이 그림을 영화라고 생각하고 영화 스토리를 하나하나 찾아보고 싶습니다. 우선 그 당시에 마리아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은 사람들의 기피 대상이었던 것 같아요. 별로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여자. 근데 그런 여자가 예수님이 있는 곳에 찾아왔을 때 사람들은 깜짝 놀랐을 거예요. 어머, 저 여자가 여길 어떻게 왔대? 아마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면서 아마 수군거렸겠죠. 아마 마리아가 그 자리에 찾아가기까지는 엄청 큰 용기가 필요했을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마리아를 보고 있었지만 예수님을 보자마자 회개를 하면서 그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닦기 시작했죠. 그리고 그 발에 입을 맞추었습니다. 주위 사람들의 그 반응이 어땠을까요? 아마 우리가 만약에 그 주위에 있었다 그러면 엄청 놀랬을 것 같아요. 우리 선생님한테 도대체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야? 아마 그랬겠죠.
마리아는 예수님을 봤을 때 마리아 안에 있는 그 갈급함이 마리아를 그런 행동을 하게끔 만들었겠죠. 그림에서 보면 어, 하염없이 마리아가 눈물을 흘리고 있는데요. 저는 그 눈물이 클렌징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어, seven day detox, 뭐 레몬 디톡스 그런 거 들어보셨죠? 이렇게 독소 제거한다고 하잖아요. 마리아는 지금 예수님을 만났을 때 마리아의 눈에서는 한없는 눈물이 쏟아지면서 영혼과 정신과 그 안에 있었던 모든 것들이 밖으로 쏟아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영혼의 청소, 영혼의 클렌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리아의 인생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의 멸시와 빈곤함, 얼마나 많은 그 상처를 안고 살았겠습니까? 하지만 주님을 만났을 때 그 모든 것들이 다 없어지고 주님 앞에 엎드려 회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마리아는 이렇게 회개하고 그걸로 끝나지 않았어요. 마리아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전 재산이라고 할 수 있는 향유옥합, 그 당시 돈으로 삼백 데나리온이라고 하는데요. 그거를 요즘 돈으로 환산을 하면은 보통 노동자들의 일 년 월급이라고 하니까 엄청난 돈이죠. 그거를 그냥 팍 깨트려 가지고 그냥 부어버립니다. 그 주위 사람들 반응이 어떨까요? 어머머, 저 여자 미쳤나 봐. 아마 다 그랬을 거예요. 그 중에 제자 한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저거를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나눠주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구할 수가 있을 텐데. 마리아는 지금 주님을 만났다는 그 기쁨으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거를 그냥 드린 겁니다. 마리아가 얼마나 갈급한 영혼이었는지 여러분 상상이 되시죠? 스티브 잡스의 명언 중에 이런 게 있어요. Stay hungry, stay foolish. 사실 오늘 얘기랑 이게 무슨 상관? 이렇게 이야기하실 분들도 있지만 항상 배고프고 항상 갈망하라. 저는 이 마리아가 정말로 하나님에 대해서, 주의 은혜에 대해서 배가 고팠고 항상 그거를 갈망하고 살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남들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든 상관없이, 남들이 바보라고 이야기를 해도 상관없고, 그저 마리아는 주님을 향해서 올인을 한 겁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마리아는 인생 역전을 했어요. 주님을 만나서 회개를 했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뿐만 아니고 그날의 일은 지금 이천 년이 훨씬 넘는 오늘날까지 대대로 전해지면서 회자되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한 번의 순종은 마리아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림을 보면은 그림 속의 마리아가 녹색 쇼를 쓰고 있죠. 봄에 새싹들이 파릇파릇 이렇게 나온다고 하잖아요. 마리아는 주님을 만나서 새로운 생명을 받았습니다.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죠. 마리아의 회개와 구원은 성령의 임재와 성령의 향기를 퍼뜨립니다. 그림 속에 비둘기와 백합, 예수님의 향기가 거기서 퍼지기 시작하죠. 그리고 예수님의 발 밑에는 이 파란색 물이 흐릅니다. 생명수죠. 이 그림은 우리한테 하나님을 만났을 때 우리가 어떻게 회복되는지 완전한 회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 그림을 컨퍼런스들 다닐 때마다 많이 전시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사실 이 그림을 너무 사랑하시고 좋아하세요. 어, 이 그림을 보면서 나한테도 저런 시간이 있었어. 저거는 나의 자화상이야 하시는 분들을 참 많이 만났어요. 이 그림을 보면 저도 제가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를 떠오르게 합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그 나의 마음, 나의 첫사랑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합니다. 인생이 힘들어 바닥까지 갔다고 생각될 때, 그때 우리는 많은 분들이 그때 주님을 만납니다. 왜 우리는 잘 나가고 성공적인 삶을 살 때 주님을 만나기가 쉽지가 않을까요? 저는 사실 어, 유튜브에 도전한다는 것이 저한테는 엄청난 도전입니다. 우선 제가 컴퓨터랑 별로 친하지 않아요. 대학에서도 많은 친구들이 뭐 웹사이트 디자인이라든지 그래픽 디자인이라든지 이제 그런 거를 준비를 합니다. 취업을 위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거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저만 가까이 가면 이 컴퓨터가 뭔가 문제가 생겨요. 오류가 발생하든지 어느 순간부터 이 컴퓨터 근처에 가는 것조차도 아주 무섭게 되었습니다. 할 수 없이 아는 게 그림 그리는 것밖에 없어가지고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 그림을 쓰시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만약에 내가 컴퓨터를 좀 잘하고 그래픽 디자인을 좀 잘해서 그쪽으로 어떤 직장을 구할 수가 있었다면 내가 이 그림을 그렸을까? 절대 아니더라고요. 아마 안 그렸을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깨닫게 된 한 가지 생각은 나의 가장 약한 부분이 내가 가지고 있는 강한 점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가장 약한 부분 때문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장점, 또 가장 강한 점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 대부분 우리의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은 다르세요. 내가 계획했던 거랑 하나님이 나를 향해 계획한 계획은 다르십니다. 그런데 한 가지, 하나님의 계획이 나의 계획보다 훨씬 크고 훨씬 좋다는 거예요. 제가 이 그림을 그릴 당시 마리아의 마음과 같은 갈망하는 마음, 배고픈 마음으로 이 그림을 그리고 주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이 그림을 보면 그 당시에 제가 생각이 나요. 인생을 살다 보면 힘든 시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에 주님이 없었다면 그 하나하나를 넘어가기가 참 쉽지가 않았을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복음성가 중에서 그 나는 믿네라는 어, 노래가 있습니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하여금 바다 위를 걷게 하리라. 결국은 바다가 갈라지든지 내가 바다 위를 걷든지 둘 중에 하나네요. 항상 우리는 승리하는 삶을 살게 돼 있죠. 그 중에 변수 하나가 바다에 빠지는 게 변수인데, 바다에 빠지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주님을 의지하지 않고 주님 손을 잡지 않았을 때 그때 바다에 빠지는 거죠. 하지만 바다에 빠진 순간에도 주님의 손을 잡으면 바로 주님께서 건져 올려 주시죠. 어떠한 상황이 벌어지고 어떠한 일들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바다가 갈라지든지 아니면 내가 바다 위를 걷든지 둘 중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향유옥합 이 그림을 통해서 내가 주님을 만났던 그 시간을 한번 다시 한번 뒤돌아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그림의 뒷부분에 보면은 이렇게 비둘기가 날라오르고 또 이렇게 구름과 같은 것들이 이렇게 있어요. 히브리서에 보면은 수많은 증인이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마리아가 주님을 만나서 인생이 회복됐을 때 마리아를 보고 있는 천국의 수많은 구름대와 같은 수많은 증인들이 마리아의 회복을 뛸 듯이 기뻐하면서 환호를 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둘기가 그 좋은 소식을 하늘로 가지고 올라가고 있는 거죠. 이 그림 속에 숨겨진 내용들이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림 하나를 보는 거는 영화 하나를 만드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당시 저 시절에 저 장소에서 우리들은 마리아 편에 있었을까요? 아니면 비웃는 관중들 편에 있었을까요? 거기에 대한 답은 저도 쉽지가 않네요. 저 당시에 주님을 알아보고 주님 앞에 엎드려 눈물로 회개하는 저 마리아가 될 수 있을까는 힘든 이야기인 것 같아요. 저는 마리아가 우리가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볼 수 있었던 사람, 우리가 느끼지 못했던 것들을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의 그림 언니 인생 토크, 오늘은 마리아의 향유옥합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풀어봤습니다. 다음 이 시간 또 새로운 그림과 새로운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같이 처음 유튜브 시작하는 사람한테는 너무나 큰 힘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꼭 잊지 말고 여러분, 그럼 다음 이 시간까지 안녕!